우리가 이제 낙원에 대한 이야기를 몇 번 지금 하고 있는데요. 낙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에덴입니다. 제가 몇 번 이제 다른 데서도 강의를 했는데, 네, 우리가 에덴 동산이라는 히브리어는요, 에덴이라는 명사와 동산이라는 명사 두 개의 줄이 이렇게 하이픈이 하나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에덴과 동산이 만나서 묶여 있는 상태, 이게 에덴 동산이에요. 그러면 에덴은 어디냐? 에덴은 셋째 하늘에 에덴의 영역이 있어요. 동산은 어디냐? 이 땅의 동산. 여기서 동산의 그러면 중앙은 어디냐? 예루살렘이에요. 첫 에덴 동산의 자리가 바로 어디냐면 지금 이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땅 중에서도 예루살렘이 에덴 동산의 중앙이었어요. 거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와 아, 나무와 생명의 나무가 있었던 장소. 근데 이제 이건 히브리적인 개념에서는 에덴은 하늘에 속한 거고 동산은 땅에 속한 거예요. 하늘 에덴, 땅 동산. 나중에 근데 이게 좀 개념이 이제 좀 섞여서 그냥 하늘에 속한 에덴 동산, 땅에 속한 에덴 동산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나중에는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더 정확한 것은 하늘의 에덴, 땅의 동산. 셋째 하늘에 에덴의 영역이 있어요. 거기가 바로 낙원입니다. 이거는 위에 있는 에덴 동산이고, 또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죠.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또 하늘에 있는 시온이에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 삼층천을 경험하고 내려오잖아요. 자기 낙원을 다녀온 것으로 소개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이곳이 바로 하늘 에덴의 영역에 다녀온 곳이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세 번 셋째 하늘의 일부는 낙원이라는 것입니다. 죽으면 우리가 가는 곳은, 우리가 천국 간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좀 더 세부적으로 자세히 말하면 우리가 이 새 하늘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이 천국의 마지막 단계인데, 우리가 죽, 죽는 순간 우리는 사실은 천국에 저 최종적인 천국에 들어가기 전, 전 단계인 낙원에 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낙원에서 대기하는 겁니다. 어떤 순간을? 첫째 부활의 순간을. 또 음부라는 장소도 있죠. 낙원을 이야기하면은 낙원이라는 장소도 있고 또 음부라는 장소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겠죠. 음부라는 장소는 헬라어로 된 신약성경에서는 하데스라고 하기도 하고 히브리어 말로는 스올이라고 해요. 스올. 근데 스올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 스올이라고 똑같이 적어놓고요. 이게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잖아요. 모음이 원래 없었잖아요. 그 쉰, 알렙, 바브, 라메드거든요. 그래서 스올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지만 이거 어떻게도 발음할 수 있는지 아세요? 사울이라고도 발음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쇼레시의 뜻이 뭐냐면 일종의 이거예요. 다고 다고 또 다고, 이거 주, 다 주세요, 주세요, 또 주세요, 또 주세요, 또 나한테 주세요, 또 나한테 주세요 하면서 계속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주고 나누어 주고, 이게 이게 천국인데 지옥은 또 내 것, 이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 네 것도 내 것. 이것은 이제 지옥의 노래죠. 이게 이게 스올이라는 단어를 잘 표현해주고 있어요. 물론 하늘의 거룩한 것을 구하고 사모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았겠지만 사울은 그렇게, 사울 왕은 그렇지 못했죠. 자기의 이름을 세우고 자기의 기념비를 세우고 하고 하는데 자기를 구하, 자기를 추구하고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데 더 집중, 너무 집중된 나머지 회개의 기회를 놓칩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부자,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에 보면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죠. 부자는 음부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서로 서로 바라보고 서로 서로 대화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부하면 음부랑 지옥은 달라요. 음부는 죽은 자가 가서 대기하는 장소를 음부라 그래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옥의 전, 전 단계죠. 근데 최종적인 지옥은 불과 유황이 타는 못이에요. 근데 그러면 음부는 어디 있느냐? 근데 보통 우리는 음부랑 지옥이랑 별로 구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옥이란 말 자체도 땅, 땅에 있는 감옥이란 의미가 있어서 음부는 어디냐면 셋째 하늘에 낙원 영역이 있고요, 셋째 하늘에 음부 영역이 있다라고 에녹서나 쿰란 사본에서 나와 있어요. 그러니 아까 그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서로 바라보면서 <laughs> 서로 이야기하면서 그거 한번 물 좀 찍어서 나한테 주면 하면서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자기 땅에서 살았을 때야 거지 나사로지 지금은 아브라함 품에 앉아있는 존귀한 자녀인데 또 이 부자가 정신 못 차리고 그 거지 나사로를 시켜가지고 저기 좀 가서 우리 아들들 좀 잘 좀 말하면 좋지 않겠냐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음부는 죽은 자들을 담아서 죽은 자들이 심판받기 위한 부활, 심판의 부활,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몇 단계로 들어갈 건지를 결정하는 그 심판의 부활에 가기 직전까지 죽은 자들이 머무는 대기 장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크고 흰 보좌 심판이 있잖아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그 크고 흰 보좌 심판에서 죽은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않았던 모든 자들이 다 부활합니다. 어쨌든 한번 살, 한번 인생을 살았던 모든 자들은 다 부활하고 그들이 다 행위록에 기록된 대로 다 심판받는데 또 그들 중에서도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또 첫째 부활 타이밍에 첫째 부활을 못했던 자들 중에서도 또 이 생명의 부활로 나아갈 자들이 또 이때 일부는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보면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예, 사망 음부가 죽은 자들을 보관하는 장소니까. 그래서 죽은 자들을 다 토해내고 다 준 다음에 음부가 텅텅 비잖아요. 그럼 이제 더 이상 음부의 역할이 없겠죠? 그러면 이제 십사 절에 보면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이렇게 돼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소가 있습니다. 그 장소는 뭐냐면 무저갱이라는 장소예요. 이 무저갱은 또 음부랑 달라요. 근데 무저갱이 우리가 아까 음부를 자꾸 땅 밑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착각을 한다 그랬죠. 음부는 하데스고 그 다음에 스올이고 사실은 낙원, 낙원하고 가까이 있는 셋째 하늘의 한 영역이에요. 근데 무저갱이 바로 사실은 땅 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밑이 없는 무저갱이라는 말은 뭐 헬라어로는 아비소스인데 이 바닥, 바닥에 끝이 없이 깊, 깊이 들어가는 곳을 무저갱이라고 해요. 근데 또 히브리 말로는 테홈이라고 하는데 깊은 바다의 더 깊은 어떤 장소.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한글 성경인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정확하게는 지옥이 아니라 무저갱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는 지옥도 여러 단계가 있는데 다 지옥으로 다 그냥 통, 통치는 거죠. 그리고 천국도 여러 단계가 있는데 천국 다 통쳐버리고 그냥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이제 좀 세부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된다면